딱딱해진 비누 거품 빵빵하게 만드는 7가지 방법. 비누가 너무 딱딱해서 거품이 안 나? 그냥 버리는 거 아니지? 오래된 비누라도 다시 살아날 방법이 있지. 과학적으로 거품이 잘 나게 하는 꿀팁 바로 알려줄게. 알쓸 정보 go! 1. 따뜻한 물로 비누 살리기. 비누는 따뜻한 물을 좋아해. 미지근한 물 3040을 써서 손을 적신 후 비누를 문질러봐. 너무 뜨거운 물 50 이상은 비누가 너무 빨리 녹으니까 주의. 2. 베이킹소다 한 꼬집 추가. 베이킹소다가 비누의 거품력을 업그레이드. 손을 적신 후 베이킹소다를 살짝 묻혀서 비누랑 같이 문질러봐. 거품이 더 풍성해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음. 3. 설탕 5 꿀 바르기. 달달한 친구들이 거품까지 살린다고. 비누에 설탕이나 꿀을 살짝 묻혀서 거품 내면 더 풍성해져. 보습력도 올라가서 비누가 덜 딱딱해지는 효과까지. 4. 샴푸 5 주방세제 살짝 믹스. 비누가 힘을 잃었다면 조금만 도와줘. 비누에 샴푸나 주방세제를 한 방울만 더해서 거품 내봐. 너무 많이 넣으면 비누가 쉽게 무르니까 주의. 5. 비누를 미리 물에 불려두기. 비누가 너무 딱딱하면 미리 좀 불려. 사용하기 전에 따뜻한 물에 살짝 담가둬. 너무 오래 담그면 금방 물러지니까 적당히. 6. 거품망 5 스펀지 활용하기. 직접 문지르는 것보다 거품망이 더 짱. 비누를 거품망에 넣고 문지르면 거품이 확 올라와. 스펀지나 수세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. 7. 글리세린 비누랑 섞기. 비누가 너무 건조하다면 글리세린이 답. 기존 비누를 녹여서 글리세린 비누랑 섞은 다음 다시 굳혀봐. 보습력, 거품력 둘 다 잡을 수 있음. 어때? 어렵지 않지? 딱딱해진 비누도 다시 살아난다고. 한번 실험해봐. 알쓸 정보 끝.